라는 그 애니메이션인데 이런 애니메이션처럼 한국도 충분히 활을 활용해서 다양한 어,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브이알, 에이알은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개발되어 있어요. 뭐 활과 관련된 시설들, 지역의
예, 일본어 세 번째로 예, 먼저 합니다. 예.
芯が強いは褒め言葉ですが、頑固はネガティブな意味を含む場合も。どちらにも共通するのは、自分の考えをしっかりと持っていて、ぶれないという印象です。シャープ、意志が強いは褒め言葉ですが、頑固は否定的な意味合いを持つことがあります。どちらも自分の意見をしっかりと持ち、決して揺るがないという印象を与えるという共通点があります。
예, 이것을 우리말로, 네.
심이 강하다는 칭찬 말입니다만, 완고는 부정적인 의미를 포함하는 경우도 어느 쪽에도 공통되는 것은 자신의 생각을 제대로 가지고 있어 흔들림 없다 라고 하는 인상입니다. 샵, 의지가 강하다는 칭찬입니다만, 완고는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는 일이 있습니다. 둘 다 자신의 의견을 제대로 가지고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는 인상을 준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것을 예, 영어로 먼저 할까요? 예, 영어로 해서
Strong-willed is a compliment, but stubborn can have a negative connotation. What both have in common is the impression of someone who has firm opinions and never wavers. Hash. Strong-willed is a compliment, but stubborn can have a negative connotation. What both have in common is that they give the impression of someone who has firm opinions and never wavers.
네, 이것을 예, 중국어 간체로, 네.
意志坚定是一种赞美，而固执则可能带有贬义。两者共同之处在于，他们都给人一种立场坚定、毫不动摇的印象。
Hash 意志坚定是一种赞美，而固执则可能带有贬义。两者共同之处在于，他们都给人一种立场坚定、毫不动摇的印象。
예, 인상, 네, 예, 마칩니다. 나레이터 해설사로 나섭니다. 예, 오늘 예, 장춘식 예, 인물께서 또 아주 재미있는 어린이가 노래에 맞춰서 춤추는 예, 영상을 보내줘서 예, 그걸로 아주 어, 재미있어 하고, 음, 오늘 저 예, 시립 도서관 박물관에 예, 거쳐서 이렇게 왔는데요. 예, 박물관에 새로운 사람과 대화를 재미있게 음, 하고, 예, 지금 나오는 영상 화면에는 일본이 한국을 시험하는, 근데 그걸 이제 누리호에서 예, 그 사실을 간파하고 어, 조치를 했다는 하나의 이제 각색된 스토리를 어, 전달하는 것을 보고 아주 예, 재밌어 했습니다. 네. 오늘 전반적으로 예, 안정된 모습. 지금 여기서 둘로로스 헤어, 음, 이게 둘로로스가 남성 노예, 남성 노예에 대한 얘기를 아마 로마 시대에 나왔던 걸로 어, 생각됩니다. 요도, 요도, 어, 요폐. 그리고 지금 음, 그늘에 벤치에서 에, 발을 이렇게 예, 여기서 정리합니다. 안탕산, 나우산, 네, 정리합니다.